안녕하세요! 워크TV의 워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까 제가 VR 네 이걸 만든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요걸 만든다고 했어요. 네, 근데 요거를 이렇게 쓰고 제가 하려고 하는데 제가 또 아까 약속을 하나 했었죠. 요 카메라를 만든다고. 그래서 오늘은 요 VR은 말고 요 카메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중 카메라로 할 거고요. 네, 게임 화면이 안 보이지만 <laughs> 저의 그 몸개그 웃긴 사진으로 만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연결 시작. 요거를 요렇게 연결해서 아까 제가 너무 힘들어서 이거 좀 이따 만들자 했는데 한 1시간 정도? 그 정도 지나니까 카메라까지 다 완성했어요. 그래서 자, 지금부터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잡고 여기 있네. 잠깐만, 뭐야? 여기 계속하기. 계속하기. 저 보이죠? 네, 보이죠? 제가 이거 뒤에 봐야겠어요. 자, 저거 스타트래. 사진 3개 찍기래. 야, 잠깐만. 야. 밥 줄게요. 님, 밥 줘! 잠깐. 자, 지금 애들이 지금 밥을 먹고 있어요. 청새치 하나 찍었고. 네, 이렇게 끝나는 그런 액션이었습니다. 자, 보여드릴까요? 자, 그러면 제가 다시 이거 초점 맞추고 다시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거 선물을 최대한 높게 해놨는데, 아휴. 자, 다시 합니다. 어디 있냐? 어디 있어? 제가 이거 닌텐도 VR 이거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다시 하기. 바다 위로 한번 올라와 볼까? 잠깐만, 공룡, 공룡, 공룡! 공룡! 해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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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해파리. 네, 이렇게 이것도 좀 허무하게 끝났거든요. 아, 몸개그를 좀 제대로 해줘야 되는데 아, 좀 허무하게 끝나서 좀 아쉽네요. 이번에는 바다가 아닌 집 탐험 해보겠습니다. 집에서 하는 거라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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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앨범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냥 매화가오리 즐겨찾기. 끝내기를 하고 여기 보면 제가 닌텐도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놀기에서 VR 광장이 있고, 지금 제가 아까 했던 수중 카메라? 이게 있고 집 카메라가 있는데 여기가 오죠? 옆에 VR 고글. 뭐야 얘는? 카메라. 코끼리, 새, 바람, 바주카. 잠깐만요. 제가 이제 이거 카메라도 해봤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카메라 빼고 VR 고글로 한번 해볼게요. 고글. 이걸 하려면 그게 씌워져야 돼요. 이거 제가 하면서 같이 만들었거든요. 이게 있어야 된대요. 와, 이제 더 선명하게 보인다. 자, 저 먼저 무중력 공간 해볼게요. 톡톡. 엄마야야. 저기요? 자, 조이스콘.
저 이거 잠깐만 뺄게요, 이거. 와, 닌텐도 스위치다! 와, 차를 잡았어요. 아, 에이, 중력 발생. 아이고. 잡기가 뭐였지? 얘가 여기. 여러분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 나 왜 계속 저 이거 봐야 돼서. 와. 에이, 중력 발생. B, 시간을 멈추기. 얘는 뭐야, 얘는. 아, 뭐야, 얘. 뒤집어봐. 야, 야! 몸개그. 와. 엥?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씌워야 돼. 이거 씌워야 돼. 나 아까 이거 씌우라고 했단 말이야. 이거 씌우라고 했어. 잠깐만. 누르기. 리셋. R stick? 저거 뭐야, 이거? 잡기가 뭐였지? 잡기가 이거였지, 그래. 빵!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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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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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노란색 진짜 궁금하단 말이야. 저기요, 노란색 궁금하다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Y, 카메라. R, 잡기. 야, 잠깐만, 야, 드럼통, 드럼통, 드럼통. 빡! 이게 뭐였냐?
잠깐, 잠깐, 나 지금 누웠어. 네? 저 누운 관계로 카메라 조금만 내리게 해요. 내릴게요. 이렇게 하면 눕는 거 안 보여, 안 보여. 눕는 거 보이죠? 네. 지금 저거 누워야 돼요. 위에 봐야 돼. 아니, 얘는 엄마, 나 봐봐! 잠깐만, 잠깐만, 저기 역기가. 저 자석이야, 뭐야? 잠깐, 잠깐, 잠깐. 저거? 아, 저거 텔레비전이야? 설마! 빡! 여러분, 이거 운동돼요. 자, 이거 잠깐만, 화살표, 화살표. 와, 사람, 사람, 사람! 저기요, 사람 떠다! 저기요? 저기요. 왜 여기 떠다니고 계신가요? 무서워, 저 사람. 이제 또 이거 가리키는 거 화살표 어딨어? 저쪽? 와, 사람이 둥둥 떠다녀. 요 사람은 뭐야, 요 사람. 그래. 저한테 좀 와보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오리 뭐야? 잠깐, 사람 던졌어, 내가. 꽥, 꽥, 꽥. 여러분, 지금 저 지금 촬영하는 것보다는 지금 저 이거 하는 거에 더 재미 붙였어. 아까 이거 R 어쩌고저쩌고 진짜 이거였나? 어디 있어, 팔? 뭐 잡고 있다. Y 카메라. 저거 뭐야, 저 핑크색? 핑크색, 핑크색. 핑크색! 저 핑크색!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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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에이, 중력 발생. 와! 중력 발생.
저 이거 끝내고 싶어. 여러분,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이거 완전 몸개그 시리즈인데, 저 이거 카메라 좀 두고 몸개그 시리즈 한 번 더 해볼게요. 몸개그 시리즈. 요거를 이렇게 해서, 자, 이번에는 아까 뭐였지 이거? 점프해서 부숴라. 잠깐만, 이거 파쿠르인데. 자, 이거 어떻게 점프해서 부숴라.
아, 이거 약간 파쿠르거든요.
중간에 나오면 중간에 재밌어? 윤대장 재밌어?
점프, 이거 약간 파쿠르야, 파쿠르, 파쿠르, 파쿠. 여러분, 이거 너무 재밌는데 힘들어요, 여러분, 이거. 몸개그 보셨나요? 지금 벌써 18분이 지났는데 지금 남은 블럭 4개.
아, 어떻게 하지, 얘를? 오케이, 다 보셨어요. 그래요? 저 이거 그만할게요. 저 이거 그만, 그만, 그만. 저 이거 그만할게요.
네, 잠깐만, 지금 갑자기 자이로 센서 어쩌고. 네, 저 다른 거 할게요. 점프맨 이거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뭐 할까요? 다시 카메라 할까요? 끝내기, 끝내기, 끝내기. 저 이거 그거 할게요. 카메라. 카메라로 변신. 와, 이거 저 VR에 재미 들렸어요. 한 30분 정도 영상 이어질 것 같네요. 그래서 이번엔 집 카메라 해볼게요. 집 카메라. 여러분, 자, 아까 누워서 하는 거 말고 바닷속 해볼게요. 이번엔 바닷속. 바닷속도 누워서 해야 되지 참. 하!
완전 좀 졸려.
자, 다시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뭘 했지? 아, 집 카메라.
저 보이죠? 예. 좀 더 내려야 돼요. 요렇게. 아유. 난 카메라 위치를 좀 바꾸자. 제가 오늘 게임 처음 찍는 거잖아요. 한 30분 이렇게 길게 찍고 싶어서요. 저 이제 바닷속 갈 거예요. 진짜 바닷속. 바닷속. 그러려면 카메라 또 올려야 되잖아. 시작했나봐. 네, 제가 지금 도전 과제를 다시 해볼게요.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coughs> 네.
저희가 닌텐도, 네, 이걸 해봤고요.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에는 뭐냐, 이거. 다음번에는, 오야. 네. 제가 다음번에는, 요 코끼리? 네, 코끼리 갖고 한번 놀아볼 거예요. 그럼 코끼리 갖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그래서 오늘 재밌게 놀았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 잠시만. 네. 자, 갑시다, 갑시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슈.